안녕하세요. 방구석TV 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자 주간 브리핑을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내용이 조금 무겁습니다. 편견 없이 봐주시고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로 다룰 내용은 최근 만기가 도래하는 계약에서 역전세로 인한 전세보증금 반환 사고가 잇따라 터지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진단을 해볼 거고요. 다음은 하락장이 이제 가속화되어 가고 있는 거래시장의 실거래 내역 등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분양시장과 기축 매수 관련 내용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도권 역전세가 곳곳에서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기를 앞둔 상황에서 이 년 전 시세 대비 역으로 전세가가 하락을 하면서 세입자 잡기에 나서고 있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언론 기사들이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영종지역 시장 상황은 어떨까요? 이 년 전 전세가 상승을 이끌었던 주요 단지 세 곳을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스카이시티 자이 이십일 년 일월 기준 전세 시세는 삼억 육천 정도였으며 시세대로 입주를 했다면 올 구월 현재 이억 오천 정도 시세로 이제 하락을 했고, 역전세가가 평균 약 팔천만 원에서 일억 천 정도 가량이며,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당시 시세대로 입주를 했다면 역전세 평균가 갭이 동일한 금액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라 비발디 단지 역시 두 단지와 비슷한 시세로 스카이자이는 삼십오 평 기준, 오션하임 같은 경우는 삼십삼 평 기준, 한라 비발디는 삼십팔 평 기준입니다. 자, 그럼 중소형 단지들도 예상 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미린 일 단지 오천에서 칠천만 원 정도의 수준이며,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도 오천에서 팔천, 신명 같은 경우는 사천에서 육천, 그리고 푸르지오자이 이십오 평, 어, 갭이 굉장히 큽니다. 구천에서 일억 천 정도의 이제 갭이 발생을 했어요. 힐스테이트도 구천에서 일억 이천가량의 시세 차이를 보이고 있네요. 그냥 만기를 직면하시기보단 이 시세들이 연말 정도가 되면은, 어, 확실히 피부로 느끼게 되실 상황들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리 자금 확보에 대한 구상이나 재계약 등을 조율하셔서 대처를 해야겠죠. 자, 보증금 반환 자금이 확보되어 있거나 연말 시세에 맞추어 새로운 전세가 외에 이제 하락한 금액만큼의 자금 세팅을 다음과 방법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수에 따라 나뉠 수가 있겠는데, 먼저 일 주택 보유자시라면, 어, 세입자 퇴거 자금 대출이 있습니다. 케이비 시세가 기준이기는 한데 최근에 또 케이비 시세를 인정 안 해주는 은행도 있을 수 있으니 잘 알아보셔야 하고, 조정대상 지역이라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그리고 집주인의 디에스알 상해 한도 충족이 되신다면, 어, 엘티브이 한도 내에서 퇴거 자금 대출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이 주택자 분들부터는 세입자 퇴거 자금 대출이 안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겠죠. 자, 그러면 이 주택 이상 보유자분들은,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바로 생활안정자금 대출이라고 있습니다. 팔월 이전까지는 이 한도가 일억 원이 한도였어요. 현재 상향 조정되어서 이억 원까지 한도 내에서 생활안정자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단 마찬가지로 엘티브이 범위 내에서, 그리고 디에스알, 즉 소득과 부채를 보기 때문에 잘 알아보셔야 되겠습니다. 미리 준비해서 나쁠 것이 없죠. 물론 보증보험을 가입한 세입자라면, 어, 시간을 벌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차피 준비해야 하는 거는 매 한 가지이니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분쟁을 최소화하시고 상호 간 원만한 조율을 통한 사전 대처를 논의하시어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은 한국부동산원 주간아파트 매매가격지수 변동률입니다. 지난주 인천 지역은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를 어, 하락폭을 기록하였고 삼 주 연속입니다. 구월 실거래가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씨씨 스위첸 직거래로 팔십사 타입 사억에 십칠 층 매물이 등록이 되었어요. 뭔가 수상하죠, 금액이. 아무튼 직거래 같은 경우는 일단 의심하고 들어가 봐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편한 오션하임 칠십사 타입 삼 층 매물이었고요. 삼억 팔천오백에 실거래 등록이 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단지 같은 경우는 팔십삼 타입 삼십칠 층 고층 매물이었어요. 사억에 실거래 등록이 되었습니다. 다음 단지는 한라 비발디 백일 타입이죠. 삼십팔 평형 십육 층 매물이었고요. 어, 사억 육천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양 수자인 같은 경우 이십육 층 매물 삼억 육천이백에 거래가 되었는데, 어, 굉장히 선방한 거죠. 근데 오늘자로 지금 한양 수자인, 어, 실거래가 내역을 보시면은 삼억에 거래된 게 더 등록이 되었습니다. 푸르지오자이 같은 경우 육십사 타입 이십오 평형 같은 경우 십일 층 매물이었고요. 삼억 구천오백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사억 선이 무너졌어요. 이렇듯 시장은 좀처럼 회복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이번 forward guidance는 시월 빅 스텝을 예고하고 나섰고 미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 삼 연타가 이 어질어질할 듯 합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삼십 원을 돌파하는 등의 시장의 여러 악재들로 인해서 국내 증시가 엄청난 타격을 받았죠. 자, 분양 캘린더 수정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월 총 여섯 개 단지가 픽스가 되어 있어요. 구월 공공분양 두 단지가 시월로 넘어오게 되면서 시월 일일 안단테 에이 삼십칠 블럭 안단테를 시작으로 제일풍경채 디오션 호반서밋이 칠 일에 나올 것 같고요. 에이 육십 블럭 안단테 같은 경우는 십삼 일 날, 그리고 모아엘가와 미단시티 오투 그란데까지 여섯 개 단지가 분양이 진행이 됩니다. 십일월에는 원래 에이 십일 블럭인 유승한내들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내년 삼월로 사업기간 변경이 어, 되었고요. 그러면서 십일월에는 에이 이십일 블럭, 에이 이십이 블럭 대방건설에서 사전 청약을 진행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십일월에 자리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에이 십사 제일풍경채 더 센텀 같은 경우는 십일월 정도에 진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애타게 기다리시는 동부 센트레빌 주상복합 아파트 어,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현재 행정인허가 진행상 이월 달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년 삼월에 유승한내들과 에이 오십 블럭 우미린 단지가 예정되어 있고 사월에는 대방 디에트르 주상복합 아파트 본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진행했던 한신더휴 삼 차 사전청약 같은 경우도 내년 사월에 본청약을 진행을 하죠. 그리고 에이 오십일 블럭 대경단지까지 숨가쁘게 줄줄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양시장도 썩 좋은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호반 서밋 같은 경우는 중도금 무이자로 확정이 이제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진행단지들 역시 중도금 무이자로 나올 가능성이 커졌고, 잘하면 발코니 확장 무상도 기대해 볼 법 하겠죠. 다음은 이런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물론 분양단지들이 워낙 많다 보니 분양에 관심이 더 쏠릴 테지만 기축 급매를 기회로 어, 노리시는 수요도 있다라는 점, 요즘 공공분양을 제외하고는 평균 분양가가 삼십사 타입 기준 사억 중반에서 후반으로 굳어지고 있죠. 그 정도 금액대면 이 세대 단지 신축 팔십사 타입을 매수할 수 있는 금액이기도 합니다. 물론 급매를 잘 잡으면. 분양 신축의 경우 장점이 참 많죠. 특히 지금처럼 고금리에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어려울 때일수록 계약하고서 이 년이나 삼 년 후에 입주를 하는 신축을 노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반대로 기축 급매를 매수하는 장점이라고 한다면 우선 다음 상승장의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좋고 이미 시장에 들어가 있는 상태이니까 주택 매수 후에 어, 일 년 후에 갈아타기용 분양을 어, 추가로 받을 수 있다라는 점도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급매를 잘 잡고 타이밍 잘 잡아서 분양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스킬도 필요하기는 하겠지만 단점으로는 대출을 활용하는 경우 신규 취급 주택담보대출이 부담되실 수 있다라는 단점은 있겠죠. 아무튼 초보분들은 분양 아파트가 더 매력 있기는 합니다. 성향에 맞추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저희 더베스트 부동산에서 어, 여자 실장님을 모집 중입니다. 저희 방구석TV 채널 어, 크리에이터를 겸해줄 수 있는 분 인원을 충원할까 하고요. 저희 사무실의 모든 세팅이 어, 다 되어 있으니까 초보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